제사 회 대한민국 위민의정 대상 최우수상 경상남도 김해시의회 김종근. 귀하는 지방의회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제사 회 대한민국 위민의정 대상 대회에서 최우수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.
이게 이제 어, 저 법을 만든 계기가 어, 사실 시의원이 돼야 되겠다는 그 어떤 음, 다짐하고 이제 일맥상통했습니다. 또 특히나 저희 어머님께서 그 병원을 앓고 가셨거든요. 평생 기도 생활만 하시다가 어, 그, 그런 상황에서 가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도저히 제 엄마를 병원에 맡겨놓는 입장에서 이해도 안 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아 이건 무조건 내가 시연을 통해서 김해시만큼이라도 좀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출발점이 있었고요. 그러니까 주위법에 위배되지 않는다면 나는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주위법에 위배되지 않는다면. 그래서 어, 법이 또 그 시대를 좀 못 따라가는 법들도 사실 많습니다.
김해에서부터 실크로드까지의 어떤 그게 있었다면 후반기에는 외에 일본에 미치던 영향을 좀 이래 한번 제가 시원이 돼야 되겠다는 어떤 출발점이었기도 했고, 예. 그 일단은 이제 한 분 한 분 이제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해야 될 부분이고 이게 뭐.
변화가 있기 때문에 같이 그 이 사안에 대해서도 우리도 가지고 저희 의회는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
하나, 둘, 셋.